했네. 안 보고 나 아무리 기계나 가 아무리 그렇가 그러구나. 여기 있네구나. 담다. 누구에 만들어진 것입니까? 홋카이도 근처 스타일로. 제작했다가 아주도 いうこ

그럼 나는 그것을 참을 수 없는 걸. 그럼 난 그거를 참을 수가 없는데. 현현하라, 트라가라흐. 나는 이거를 참을 수가 없는데. 포스코가 나없 이거를 안 올릴 수가 없는데. 내 쇼이치는 이게 기본이란 말이다. 이템 없이는 난 얘기하지 않아. 조이치한 프라가라우지. 조이치한 프라가라우지. 조이치가 프라가라우 말고 딴 거를 만든다는 건놈 왜입니다 놈. 논루에. 친라가라흐를 참을 수가 없는데. 아니 애초에 무기가 무기가 세야 싸움이 되지 무기가 약한데 어떻게 싸움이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아니 무기가 세야 뭐 남이랑 그 얼굴을 마주할 때도 어디서 얘기라도 하지 무기가 약한데 애들이랑 이야기가 되겠어요 무조건 프라가라우지 VF면은 혈액팩이고 혈액팩 나오면은 변검이고. 혈액팩 나온 변검이고, <laughs> 혈액팩 나온 변검이고, 포스코어 나오면 프라가라우지. 뭐 얘기할 가치가 있어? <laughs> 두 말고 이야기할 게 있어. <laughs>

個人的なな恨みなどは一切ありませんし、ジューブンです。バラウスウィーキンナ、なんの分後、ガラ補給物資が届きます 이걸 놓치다니 신입 잘 봐둬라 이것은? 잠깐 이 미스릴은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지? 이 미스릴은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지? 그것은 바로 미갑이다. 그렇다. 생각이 났다. 그것은 바로 미갑이다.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미갑이다. <놀람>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미갑이다. 그것이 나에게 의미하는 것은 미갑이다. 나는 쇼이치, 평타를 사랑하는 자지. 学校の外でしか学ぶことができないこともありますよね。<music> 営業するにはよぞそうな場所だったでしょうね。株 <music> 式の下の開かないこと。製造者は死亡しました。いろんな動体を捉えなきゃかみ。本当に容赦할수가없군見えないというよりは。<music> <music> 그저 어 미스릴 뿐이지. 어이. 처음 들어보왔는가? 그저 미스릴 뿐이네. 미술이리 미스릴이 미스릴이지 그럼 뭐야? <laughs> 아니 미스릴이 미스릴이지. 미술이리 미스릴이, 미스릴이, 미스릴이 미스릴이지 뭐 달리 뭐가 있어? 이곳은 잠깐 잠깐 이것은 수입품 관리가 누가 하는のでしょうか. 그래도, 그미고 그것 을찾 아야 해? 제일 상당 이익 이감 사시 도록 하그 것이, 안남 아있 을 리가 없어. <laughs> 아니야, 프라가라 프라가라는 이미 있으니까 굳이 필요 없어. 그 앞에 난 이거 하이 이럴 수가 없단 말인가? 종령 히로가를 넣은 사람 탓을 도와. 그럴 리가 없다. 하나도 없을 리가 없어. What the w h a 다 t 이 왔다 내 꿈을 이룰 때가 왔다 t t h 다 what the w h a 만 the what the w h

가면이 없을 리가 없는데 진짜 머리띠가 없다고 제발 내 꿈을 이루게 해줘 제발 나의 꿈을 이루고 싶다

그 또, 끌리가 없어, 그럴 리가 없어. 보나가서뭘이 해서, 어보렇가 해서, 뭘리가가 해서, 뭘이렇가 해서, 머리띠가 해서, 뭘이렇리 해서, 뭘 이렇게 해서, 뭘 이렇게 해서, 뭘 이렇게 해서, 뭘 이렇게 서뭘 이렇게 해서, 뭘이서 해서, 이이니다

캐릭터는 <laughs> 이동 속도는 5.6. 물음표 캐릭터는 쇼이치. 나는 축지법 쇼이치다. 따라올 수 있겠나? 이 축지법 쇼이치를 따라올 수 있겠나? <laughs> <laughs> 따라 올수 있겠나? 요비 쇼 따라 올수 있겠나? <laughs> 뭐 크제 폭탄 정도는 웃으면서 피하지 나는 어이 어이 그 폭탄으로 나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 니가 그 폭탄으로 나의 질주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자네 그 폭탄으로 나의 질주를 막을 수 없네 그깟 허접한 폭탄 따위로

어이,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나? 어이, 어이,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나? 이 축지법 조이치 앞에서 네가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해. 이놈아, 네가 내 조이치 앞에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
막 금고와 이소를 둬야되나 이거? 어. 네잡아야된는데한 진짜 채템이 없다 변검에 너무 빠져가지고 어, 아. 안 돼! 몰라? <웃음> 몰라? <웃음> 아, 나의 변검쇼이치가 이렇게 무너지다니! 안 돼! 모든 아이템을 완성했는데도 불구하고 지다니! 아, 안 돼! 이걸 줘야 돼! 아, 나이 변검쇼이치가 줘야 돼! <laughs> 아 존망겜이다, 진심. 와 게임 진짜 개존망겜이다 <laughs> 와 변검에 이미박 이동속 비전투위속 5.63이 줘야돼? 너무 억울하다 이 게임이 난 너무 억울하다 이 게임이 너무 원망스럽다 나는 나는 이 게임이 원망스럽다